안녕하세요. IAN TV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부스터 미사일 애로우 미니카 접기를 접어볼 거예요. 그럼 이제 접어보겠습니다. 전 검은색 색종이로 부스터, 응? 저는 회색 색종이로 부스터 미사일 애로우 미니카를 접을 거예요. 그럼 일단 회색이 뒤로 가도록 놓고 세모로 한번 접어줍니다. 그런 다음에 펴주세요. 그럼 여기 선이 생겼으면요. 그러면 여기를 향해서 세모를 접어줍니다. 위에도 똑같이 접어주세요. 다 접었으면 여기가 가운데 선에 만나도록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아래쪽도 똑같이 접어주세요. 다 접었으면 이 세모를 여기에 맞춰서 접어줍니다. 조금만 검은색이 보이게 접어주세요. 다음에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줍니다. 그 다음에 양쪽 다 똑같이 접었으면 한쪽 세모를 위로 올려서 접어줍니다. 접었다가 펴주세요. 다음에 접은 쪽은 선이 생겼고요. X자를 만들 거니까 세모를 또 아래쪽으로 한 번 더 접어주세요.
그런 다음에 또다시 펴주세요. 다 접었으면 X자 모양이 나왔을 거예요. 다 접었으면 이제 세모주머니를 만들어줄 거예요. 이렇게 모았으면 여기에 뿔이 하나 생겼을 거예요. 이 뿔을 위로 한번 접고 아래로 한번 접었다 위로 똑바로 올려주세요. 그 다음에 뿔의 머리를 눌러서 세모주머니를 만들어주세요. 반대쪽도 세모를 위로 접어주세요. 또 아래로 접어주세요. 그런 다음에 또 똑같이 세모주머니를 만들어주는데 뒤에 쪽으로 접어줄 거예요. 그래가지고 똑같이 세모의 머리를 눌러주세요. 다 접었으면 다시 뒤로 뒤집어 주세요. 그런 다음에 아래쪽 이 세모를 위로 넘겨주세요. 그런 다음에 여기가 이 가운데 이 선에 만나도록 접어주세요. 그런 다음에 다시 펴주세요. 그런 다음에 위쪽 세모를 아래로 내려주세요. 그런 다음에 이쪽도 똑같이 여기 선에 만나도록 접어주세요. 그런 다음에 또다시 펴주세요. 예, 좀 안 맞네요. 다 폈으면 이제 이거를 가운데 선에 만나도록 이렇게 세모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세모 접어주세요. 다 접었으면 여기 끝에가 여기 끝쪽에 만나도록 접어주세요.
다 접었으면 여기서 이제 계단 접기를 해줄 거예요. 그럼 이걸 조금만 위로 올려서 접어줄 거예요. 이렇게 요만큼만 조금만 위로 올려서 접어주고요. 다음에 또 다시 계단 접기를 한번 더 해줄 거예요. 그럼 여기와 똑같이 만나게 잘 접어주세요. 다 접었으면 이제 합체를 시켜줄 거예요. 이거를 위쪽으로 넘겨주세요. 그 다음에 이거를 벌려서 여기다가 넣어주고 이거를 닫아주세요. 이거를 또 벌려주고 이거를 닫아주세요. 잠깐만요. 자, 다 접었으면 이제 가운데에 이 구멍이 있을 거예요. 위에 쪽에 이 구멍을 여기 이 꽃갈모자처럼 주머니를 접어줄 건데요. 이 가운데 선과 만나게 접어주세요. 만나게 접고 반대쪽도 똑같이 만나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다 접었으면 이제 가위를 준비해 주세요. 그랬으면 여기에 선이 있을 거예요. 이 선에 따라서 가위로 잘 잘라주세요.
다 잘랐으면 반대쪽 부분도 똑같이 잘라주세요. 이 선을 따라서 잘라주세요. 다 접었으면 애로우를 만들기 위해서 여기를 조금만 잘라주고요. 반대쪽도 똑같이 조금만 잘라주세요. 다 잘랐으면 여기 이게 이렇게 뒤로 넘겨보면 넘겨질 거예요. 이 넘겨지는 걸 위를 향해서 접어주세요. 그런 다음에 여기 틈이 있을 거예요. 이 틈을 향해서 여기 안 보이게 넣어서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벌려가지고 넣어서 접어주세요. 그러면 부스터 미사일 애로우 미니카 접기가 완성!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